네, 오대교수능연구소의 오대교 대표입니다. 학생들이 여름방학 동안에 어떤 준비를 해야 될지 고민이 많은 것 같은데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수시를 준비한 학생에게도 정시를 준비한 학생에게도 9월 6일 평가원 모의고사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이야기할 것 같으면 9월 6일 평가원 모의고사 성적을 통해서 수시 지원이라고 하는 부분의 6장을 기준을 마련할 수가 있거든요. 지원 가능한 대학이라는 부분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6일 모의고사 성적표를 확인해서 11월 수능을 예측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9월 6일 모의고사가 너무나 중요하게 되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9월 6일 모의고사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준비해야 되느냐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 6일 모의고사는 과거에 출제되었던 6월, 9월, 11월 기출문제를 통해서 완벽하게 준비할 수가 있는데요. 과거에 출제되었던 기출문제들에 대해서 반복 출제되는 문제 유형들을 꼭 확인하고 본인이 틀리는 개념들을 확인하는 작업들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9월 6일 평가원 모의고사부터는 수능시험과 동일한 출제 범위가 진행이 되게 되는데, 그러기 위해선 EBS 연계교재인 수능특강 교재와 수능 완성 교재를 반드시 효과적으로 학습하는 것이 이번 9월 6일 모의고사를 효과적으로 준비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